창원 NC파크에서 가장 가까운 언론사 경남도민일보가 만듭니다. 엔팍385 지금 시작합니다. 저는 김현수입니다.
네, 박신입니다.
네, 제가 오늘부터 활기차게 하기로 했거든요. <laughs> 그래서 많은 분들이 좀 졸린다고 하셔서 네, 오늘부터 활기차게 하기로 결심을 했습니다.
아, 그래요? 네.
<laughs> 얼마나 갈지 모르겠지만 네, 오늘 2주 만에 돌아왔는데 그 사이에 또 김주원, 김휘집 선수가 부활을 했습니다. 그렇죠? 김휘집 선수가 또 상당히 팬들한테 <laughs> 이제 타율이 안 좋다 보니까 좀 어려운 시기를 보냈는데 최근에는 매서울 정도로 잘하고 있고 자기 몫을 잘해주고 있고 김주원 선수도 마찬가지입니다.
아, 그렇죠. 네. 맞습니다. 네.
최근 타율만 봐도 이제는 깔 수 없는 아주 맹타를 휘두르고 있는데요.
네.
바로 들어가 보죠. 김주원, 김휘집 왜 잘하나? 마치 오늘 석사 논문 같은 제목을 <laughs> 가지고 오셨는데 <laughs> 그 정도의 전문성이 좀 담보가 된다 봐야겠죠.
<laughs> 최대한 노력을 해보겠습니다.
네, 거의 석사급의 내용을 가지고 왔는데, 자, 먼저 김주원 선수 한번 살펴볼까요?
네. 네, 김주원 선수가 이제 지금 6월 들어서 1번 타자로 좀 꾸준히 나가고 있고 출루도 좀 계속해서 많이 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네.
일단은 10경기 기준으로 봤을 때 지금 43타수 14안타로 타율이 3할 2푼 6리입니다. 6월 기준으로 봤을 때 이제 득점 1위가 김주원 선수더라고요. 그래서 1번 타자로 꾸준히 이제 나가면서 또 안타 그리고 또 볼넷 등으로 출루를 한 결과가 이제 득점 1위라는 걸로 좀 나타나지 않았나 싶고, 일단 득점을 1위를 했다는 거는 뒤에 타자들이 또 잘 쳤다는 의미기도 하니까 또 NC의 지금 이제 타선 자체도 좀 많이 올라와 있는 상태다.
네. 네. 네.
요 정도로 좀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네.
김휘집 선수는 이제 사실 지금 김주원 선수보다 최근 경기는 거의 더 이제 좀 나갔다면은 안타 아니면 출루로 하는 거의 그 정도의 폼이 올라와 있는데, 김휘집 선수의 이제 10경기 기록을 보면은 지금 32타수 14안타로 타율이 4할 3푼 8리에 달하고요.
네. 네. 네.
그리고 이제 6월 전체로 봤을 때는 타율이 이제 3할 7리에다가 홈런이 5개가 있습니다. 그리고 홈런이 시즌 통틀어서 10개를 쳤는데 지금 6월에만 5개를 뽑아낸 상황이고요.
네.
김휘집 선수 같은 경우에는 6월 4주차 기록을 봤을 때 타율이 5할 3푼 3리로 리그에서 또 제일 뜨거운 타자 중에 한 명이었다.
네. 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이제 고의사고로 걸러야 되지 않나, 상대팀에서.
그렇죠.
<laughs> 네.
예. 나갔다면 절반은 이제 안타 치고 나가는 거니까.
네네. 김휘집 선수가 폼이 좋을 때 보면 홈런을 또 많이 치거든요.
네.
확실히 폼이 올라와 있다 라는 거 볼 수 있을 것 같고, 그럼 왜 살아났냐?
네. 예.
이게 이제 오늘의 핵심 포인트일 것 같은데, 김주원 선수, 김휘집 선수 같은 이유인가요?
맞습니다.
아니면 서로 다른 이유가 있는 건가요?
비슷한 이유라고도 볼 수 있을 것 같기는 한데, 일단 두 선수 모두 이제 약간 디테일, 진짜 사소한 디테일의 변화를 좀 줬고, 그 변화를 줬던 게 좀 이제 안타나 홈런으로 이어지면서 좀 선수 본인도 자신감을 찾게 된 계기가 됐다, 이렇게 좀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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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킥이 오늘 이제 뭔가 변화를 가져간 거 이거니까 이제 들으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를 한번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김주원 선수 먼저 보면은, 김주원 선수는 일단 타격 폼의 변화를 줬다기보다는 타격을 하는 준비 과정에 새로운 루틴을 하나 추가했다, 이렇게 봐야 되는 상황이고요.
아,
중계를 좀 되게 집중해서 보시거나 또 눈썰미가 있으신 분들은 눈치를 챘을 수도 있는데, 김주원 선수가 이제 타격 준비 과정에서 전에 없었던 동작이 하나 추가가 됐습니다.
네.
보면은 김주원 선수가 방망이를 쥘 때 사타구니 쪽을 한번 짚어주는 그런 동작이 추가됐는데요.
네. 아,
타격하는 과정에서 뒷발 쪽 사타구니를 이제 짚어주면서 이 루틴이 어떤 의미가 있는지 감독님께 이제 직접 들었는데요. 일단 김주원 선수가 이제 성적이 안 좋았을 때는 중심이 좀 앞으로 쏠리는 문제가 있었다 얘기를 했었고, 그렇다 보니까 이제 떨어지는 공에 헛스윙이 자주 나왔다 라는 이제 문제가 이제 내부적으로 파악을 하고 있었고, 감독님이나 뭐 타격 코치님이나 다 이제 이 문제를 인지를 하고 있다 보니까 이걸 어떻게 풀어야 되느냐 고민을 많이 했었고, 그 이제 결과로 이제 감독님이 얘기하신 거는 송성문 선수 타격 폼을 좀 많이 참고를 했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송성문 선수는 이제 과거에, 지금은 이제 되게 잘하고 있는 선수지만은 과거에 이제 김주원 선수처럼 떨어지는 공에 약점이 있었다고 하더라고요.
음, 네, 네. 음, 네.
그래서 감독님께서 이제 LG 타격 코치로 계실 때 송성문 선수한테 가서 뭐 어떻게 했길래 이제 좀 그런 게 나아졌느냐 물어봤을 때 사타구니 쪽을 이제 짚는 루틴을 예를 들어서 말을 해줬다고 하더라고요.
음,
송성문 선수는 이제 사타구니 쪽 유니폼을 살짝 접어서 이렇게 타격 자세 들어갔을 때 그 접힌 상태가 이제 유지되도록 힘을 계속 주고 있는 형태로 중심을 좀 뒤에 두려고 노력을 했다고 하고요.
아,
그 상황을 이제 김주원 선수에게 똑같이 전달을 했었고, 김주원 선수도 이제 요거를 한번 실전에서 시험을 해봤을 때 새로운 루틴을 가져가게 된 날부터 이제 안타를 치고 그 다음날도 계속 좀 잘하다 보니까 선수도 좀 그 루틴에 대한 믿음이 생기지 않았나 싶습니다.
아, 음. 그러면 김주원 선수는 스위치니까 양쪽 사타구니를 한 번씩 이렇게 그것도 번갈아 가면서 하겠네.
그렇죠.
뒷발 쪽으로.
그렇죠. 예, 타석이 어디냐 따라서 이제 발이 뭐 바뀌는 거고, 어쨌든 이제 뒤쪽을 짚어준다.
아, 네. 네. 아, 네. 아, 재밌는데요, 이거는 진짜.
네.
네.
그래서 되게 어떻게 보면은 진짜 사소한 디테일인 거잖아요.
네. 네.
근데 또 공교롭게도 그 디테일이 바뀌고 나서 선수가 그날 이제 바로 안타랑 3루타를 쳤거든요.
네.
그리고 나서 이제 그 다음 경기에 그때 이제 데뷔 첫 5안타를 쳤을 때 그렇게 성적이 좋게 이어지다 보니까 지금도 이제 중계 잡힌 거 보면은 김주원 선수가 이제 사타구니를 한번 짚는 그 장면을 다 보실 수 있을 겁니다.
네네네. 아, 네. 이제 내일 경기에는 다들 한 번씩 김주원 선수 사타구니를 팬들이 한 번씩 주목을 하겠네요, 이제.
예. 그렇죠. 예.
근데 이거 또 주목하면 선수님 또 부담스러워갖고 영향을 끼치는 거 아닌가. 이거 우리끼리 비밀로 하는 거.
<laughs> 이게 이제 제가 영상을 좀 봤는데요.
네.
보니까 이제 6월 6일부터 이 루틴을 추가했더라고요.
아,
이제 사타구니를 한번 짚고 타격 준비 딱 들어가는, 이제 또 루틴이 추가된 이후로도 좀 기록을 추려봤을 때 81타수 27안타로 이제 3할 3분 3리, 그리고 홈런도 하나 있었고, 어쨌든 이제 선수도 이제 본인에게 잘 받아들여서 그거를 또 경기력으로 보여준 게 아닌가.
네네. 음, 네. 아까 송성문 선수 얘기해서 궁금한 게 감독이 이번에 물어봤다는 건가요?
네. 아니요, LG의 타격 코치 있을 때 물어봤던 거고, 그 감독님도 어쨌든 타격 코치로 있으면서 선수들한테 많이 물어봤다 하더라고요.
예전에 있을 때. 아, 음,
부진을 하다가 이제 잘 그걸 이겨낸 선수들한테 특별히 많이 물어봤다고 하고, 어쨌든 이제 그런 것들을 종합을 해서 또 본인 팀 선수들에게 처방을 해야 되는 입장이다 보니까 그런 이제 김주원 선수가 또 그런 케이스가 비슷하다고 판단을 했고, 또 타격 코치랑 같이 얘기를 해서 이제 약간 정말 제 사소한 디테일, 그러니까 원포인트라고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네네네. 처방을 해준 거네. 네네네. 음, 네. 네네네.
그래서 그걸 한번 짚어줬을 때 이제 선수가 좀 변화가 있었고, 이게 또 프로 선수다 보니까 기본적으로 어느 정도 이제 능력치는 다 비슷한 상황인데 이제 그 작은 디테일 하나가 선수 또 정신적으로도 좀 많이 도움이 되지 않았나.
네. 그 우리가 뭔가 이렇게 성적이 좋아지면 큰 거 뭔가 스윙을 바꾼다거나 뭐 스텝을 바꾼다거나 이런 걸 생각하는데 이제 어느 정도의 능력치 올라와 있는 선수들한테는 이런 작은 디테일이 이제 큰 변화를 만드는 것 같네요.
그렇죠. 맞아요. 예. 맞습니다. 그리고 이제 김휘집 선수를 보면은 아까 성적 말씀드린 것처럼 사실 김휘집 선수는 김주원 선수보다 더 심각한 부진을 이제 겪었던 상황이었거든요.
네. 네, 네.
타율이 이제 1할 때 후반에 계속 머물러 있었다 보니까 오히려 어떻게 보면은 이제 더 극적인 변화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김휘집 선수도 이제 김주원 선수랑 비슷한 시기에 약간의 또 작은 변화를 줬는데요.
네, 네.
김휘집 선수는 김주원 선수보다는 조금 더 이제 변화의 폭이 컸다라고 볼 수 있는 게, 김휘집 선수는 타격 폼에 약간의 변화가 있었습니다.
음, 네, 네.
그래서 이제 그 이전에 이제 좀 부진했을 때 타격 폼을 보면은 앞다리를 이제 거의 들지 않는 타격을 했었는데요.
네,
이제 땅을 몇 번 살짝 살짝 짚으면서 이제 타이밍을 맞추는 이제 뭐 toe tap 형식으로 타격을 한다 얘기를 하는데, 6월 5일부터 타격 폼을 보면은 앞다리를 이제 눈에 띄게 들어서 타격을 하는 거를 이제 볼 수 있었습니다.
네. 네, 네. 음, 네, 네. 음,
김휘집 선수도 이렇게 이제 타격 앞다리를 들고 타격을 하는 게 중심이 너무 상체에 쏠려 있고 앞으로 나가는 문제가 있었다고 합니다.
음,
중심이 앞으로 먼저 쏠리다 보니까 뭐 타이밍이 늦는다거나 아니면은 떨어지는 변화구에 스윙을 먼저 해버린다거나 그런 식으로 이제 계속 좀 부진을 했었는데요.
음,
김휘집 선수는 훈련은 진짜 열심히 하는 선수로 너무 이제 많이 알려져 있기도 한데, 어쨌든 또 프로다 보니까 결과를 내야 하는 상황에 좀 스트레스 많이 받았다 하고요.
네.
그 부진을 할 때 이호준 감독에게 이제 조영훈 타격 코치가 김휘집 선수를 좀 어떻게든 한번 자기가 살려서 끌어올려 보겠다, 이렇게 거의 좀 다짐을 했다 하더라고요.
네네. 네네. 음,
그래서 이호준 감독도 어쨌든 김휘집 선수가 열심히 하는 선수임을 알고 있고 또 그만한 잠재력 있는 거를 이제 충분히 알고 있었기 때문에 최대한 기다려주겠다라는 이제 마음으로 이제 김휘집 선수가 올라오기를 기다렸다 하고요. 그 어떤 변화가 있었냐 보면은 일단 앞다리를 든다고 했잖아요.
음,
그 이제 앞다리를 들 때도 그냥 단순히 직각으로 들어 올리는 게 아니라 드는 발바닥이 살짝 이제 투수를 향하게끔 완전 이렇게 보여준다기보다 이제 뭐 이렇게 직각으로 드는 게 아니라 살짝 이렇게 비스듬히 이제 타격을 해서 이제 중심을 자연스럽게 뒤에 두게끔 이제 타격 폼을 결정할 때 또 디테일이 그런 데 들어가지 않았나 싶은데, 그래서 이제 자동적으로 중심이 좀 뒤에 남아 있게끔 타격 폼을 바꿨고, 또 신기하게도 그 타격 폼 바꾸고 나서 이제 홈런도 5개나 나왔고 이제 타율도 계속 점점 올라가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네네. 네네. 발, 네네네네. 네. 아, 네네네네. 아, 네네네. 음, 네네. 음,
그래서 김휘집 선수는 이게 아무래도 타격 폼을 바꾸다 보니까 이제 뭐 곧바로 엄청 이제 변화가 생긴 건 아닌데 조금 조금씩 컨디션이 많이 올라왔다 하더라고요.
네네. 네.
그래서 이제 4주차 타율이 거의 5할이 넘는 타율을 이제 때려낸 거를 보면은 어느 정도 이제 자기 폼이 완전히 이제 몸에 좀 익은 게 아닌가 싶고, 타격 폼이 이제 바뀐 뒤로 성적을 또 계산했을 때도 66타수 22안타로 타율이 3할 3분 3리이고요.
음, 네네. 네. 음,
홈런도 이제 5개, 전체 절반을 이 기간에 때려낸 셈입니다.
네. 보통 요새 선수들이 토탭으로 많이 가던데 이제 이게 안 맞아서 반대로 이제 다리 드는 쪽으로 시즌 중에 이걸 바꿨다는 게 사실 쉽지 않은 결정인 것 같긴 한데.
그렇죠. 맞습니다.
네.
이게 말씀하신 것처럼 toe tap으로 하는 게 요즘에 이제 공이 다 빠르다 보니까 다리를 들면은 이제 그 빠른 공의 타이밍에 맞추기가 쉽지 않다 하더라고요.
네네네. 네네.
그래서 toe tap을 하는 경우가 많은데 김휘집 선수 같은 경우에는 그거보다는 일단은 이제 중심이 계속 이제 상체만 따로 앞으로 쏠리다 보니까 그거를 일단은 잡는 게 뭐 우선이다, 이렇게 판단을 해서 조금 이제 타격 폼의 변화를 준 게 아닌가 싶고요.
음, 음, 음. 네네.
그리고 이제 요즘에 또 잘 치고 있는 그 안현민 선수, KT의 이제 안현민 선수를 보면은 다리를 엄청 높게 들거든요.
네네네. 아, 네네네.
그래서 보면은 이제 안현민 선수 같은 경우는 다리를 높게 드는데도 타구에 힘이 실리는 게, 이거는 조금 이제 특이한 사례긴 한데 힘이 워낙 <laughs> 좋기 때문에 이제 그 다리를 높게 들어도 충분히 이제 그렇게 맞춰내는 거다 얘기를 하고, 김휘집 선수 같은 경우 보면은 이제 안현민 선수처럼 다리를 엄청나게 높게 드는 건 아니고 살짝 이제 무릎 좀 아래 정도까지 들면서 좀 자연스럽게 뒤에 중심을 두고 타이밍을 맞추기 위해서 그 정도의 변화를 택한 게 아닌가 싶습니다.
음, 네. 네네네. 음, 네네. 음, 네. 속구에 대응이 되는지도 한번 <laughs> 보기는 봐야 되지 않나요, 그러면?
그렇죠.
네.
근데 김휘집 선수가 이제 뭐 속구에 원래 약한 선수가 또 아니다 보니까 뭐 적응을 잘 하지 않을까 싶고, 지금 이제 홈런이 나왔던 거를 보면은 이제 변화구를 때려낸 경우도 몇 개 있었는데 타격을 하고 나서 자세를 보면은 거의 이제 무릎을 엄청 구부린 상태로 때려낸 홈런도 많았거든요.
네네.
그래서 그런 홈런을 봤을 때 중심이 뒤에 안 남아 있으면은 그렇게 홈런을 치기가 거의 뭐 불가능하다라는 얘기를 하시는 게, 어쨌든 지금 선수가 그 중심 이동이나 중심을 뒤에 두는 그런 변화에 충분히 좀 적응을 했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네. 네, 그리고 아까 방송 시작 전에 타격 폼으로 직접 <laughs> 시청자의 이해를 돕기 위해 설명해 주신다 했는데 슬쩍, 예, 지금 지나가려고 하시는 거 아닌가요, 지금?
네네. 사실 이게 말로, 예, 네네. 말로 하면은 이게 좀 바로 안 와닿았을 수도 있으니까 제가 이제 감독님도 근데 이제 저희랑 그 기자들이랑 얘기를 할 때 시범을 보여주셨거든요.
네. 네. 네, 네, 네.
그래가지고 제가 이제 그것도 좀 기억을 하고 선수 이제 영상을 좀 보면서 어떤 게 바뀌었냐 이제 좀 봤는데, 일단 김주원 선수 <laughs> 먼저 제가 <laughs> 보여드리면은 오른쪽 타석에 섰다 치면은 이제 방망이 이렇게 잡고 이제 이렇게 올려놓고 여기 한번 이제 딱 요런 느낌이거든요.
네, 네. 아. 네. 네. 네.
여기서 한번 짚고 여기 이제 힘을 딱 주고 이제 다시 타격을 하고 타격을 하는 건데, 살짝 이렇게 톡톡 주면서 그 중심을 잡는다.
네, 네, 네. 아. 네. 아.
그러니까 여기에 내가 <laughs> 힘을 쓰겠다라는 걸 이제 인지를 시키는 그런 행동인 게 아닌가 싶고, 그리고 타격을 하고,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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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게 굳이 재현이 필요한가 싶긴 하네요, 보니까. <laughs> 저는 엄청 대단한 거 나오는 줄 알고.
이게 진짜 사소한 거예요. 이게 보면은 여기 <laughs> 하고 하는 건데 보면 아, 저런 변화가 있구나 하는 거고, 김휘집 선수도 보면은 이제 다리를 거의 이렇게 딱 들고 치거든요.
아. 네. 네. 네, 네, 네.
그래서 이 다리를 들 때 이제 발바닥이 투수를 향한다는 게 이제 요쪽 이렇게, 예, 이렇게 든다.
약간, 아. 네, 네, 네.
이게 이제 원을 이렇게 그리는 것 같더라고요.
아.
이렇게 해가지고 땅 하는.
아까 발바닥을 약간 이쪽으로 한다고 하는 게 이렇게 약간 되는군요.
네. 그렇죠, 그렇죠. 그냥 뒤로 이렇게 하는 거죠.
그러니까 약간 뒤로 중심이 간다.
예, 그러니까 이렇게 들고 치는 게 아니라 그냥 이제 자연스럽게 이렇게 타격을 하면서 다리를 이렇게 돌리면서 빵.
아. 네네네네. 아, 아, 네네네네.
그게 진짜 이 디테일이라는 게, 예.
근데 이거를 보여주려고 했던 거는 이호준 감독님이 직접 보여줘가지고 약간 따라하고 싶었던 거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이호준 감독님도 이게 이해를 정확하게 좀 도와주려고 그렇게 얘기를 하셔서 그래 한 거고, 지금 실제로 이제 그 자리에서 바로 시범을 보여주셔서 그러니까 딱 보니까 저는 아, 이게 어떤 건지 알겠구나 했고, 또 이제 실제로 중계 잡히는 영상을 보면은 아, 저런 거구나 하실 수 있을 거고, 그리고 이제 비교를 해서 보면은 더 명확하게 이제 김주원 선수는 없던 게 생겼으니까 보시면 바로 아는 거고, 김휘집 선수는 놓고 비교를 하면은 이전에는 다리를 거의 땅에 붙이고 있다가 이제 바뀌고 나서는 확실히 이제 다리를 드는 게 보인다.
네네네네. 네. 네. 네네네. 네네네. 네네. 네네. 앞으로도 좀 이렇게 생동감 있는 <laughs> 방송.
이 빠따가 있으면 좀 더 <laughs>
네. 네, 오늘 조금 내용이 빨리 끝난 것 같긴 한데 시청자들 질문 중에 이제 로건 선수 구속이 빨라졌는데 이거 물어봐 달라고 해가지고 제가 좀 박신 기자한테 사주를 했는데 직접 또 물어보셨잖아요.
네. 네네네. 네.
이 기사가 좀 나왔더라고요.
네네.
이게 메인 헤드라인 제목으로 좀 김이 빠지긴 하지만 박신 기자 질문이니까 간단하게만 하나 소개해 주시죠.
네. 네, 일단 그 로건 선수가 이제 28일 경기 때 152 직구를 이제 던졌는데, 그때 이제 저는 그 방송으로 그냥 중계를 보고 있었거든요.
네. 네네네. 네네네.
근데 구속이 뜨잖아요. 그 이제 150이 넘어오면 빨간색으로 뜨는데 갑자기 152가 뜬 거예요.
네네네.
그래서 기계 고장났나? 아, 진짜로 그렇게 생각했어요. 그러니까 150대를 던지다가 그렇게 던진 게 아니라 140 뭐 중후반에 던지다가 갑자기 150을 꽂아 넣으니까 저는 진짜 기계가 고장났는가 싶었는데 이제 그런 건 아닌 것 같고, 그래서 이게 어떻게 된 거냐 이제 그 다음날 그 경기장 갔을 때 감독님한테 물어봤었고, 네네네.
네네네네. 네네. 경기 시작 전에 물어본 건가요, 그러면? 아, 네.
그래서 일단 감독님도 당연히 이제 좀 깜짝 놀랬다 얘기를 하시고요. 어쨌든 로건 선수 같은 경우에는 원래 1선발로 데려왔던 선수였는데 뭐 스프링 캠프 때나 뭐 시범 경기 때 그리고 뭐 개막 이후에 초반까지도 뭔가 이제 1선발 다운 모습을 보여주지는 못했다라고 좀 보여지거든요.
네네. 네네.
그래서 좀 걱정이 계속 많은 선수 중에 한 명이었습니다.
네.
캠프 갔을 때는 로건 선수가 이제 130대 중반을 던지면서 감독님이 고민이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
그렇죠. 네네. 네. <laughs> 진짜 글적이었어. 글적? 약간 이런 느낌.
근데 어쨌든 선수 본인은 시즌 들어가고 날이 더워지면은 구속은 분명히 더 오를 거다. 자기는 자기 루틴대로 충분히 잘 하고 있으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라 얘기를 했다고 하고, 또 선수 본인이 그렇게 얘기를 하고, 그렇다고 해서 뭐 훈련을 게을리하는 선수는 또 아니다 보니까 감독 입장에서는 더 이상 막 말을 보태기가 조심스러웠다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네네. 네. 네네.
그래서 농담 삼아 했던 게, 캠프 때는 선수가 이제 시범 경기에 맞춰서 몸을 올리려나 보다 얘기를 했고, 시범 경기 때 로건을 또 보면서는 아, 개막전에 맞추려나 보다 얘기를 했고, 개막전 또 경기를 보면서는 아, 좀 더 더워져야지 선수가 몸이 오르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셨다 하더라고요.
네.
근데 이제 지금 이제 날이 더워지고 나서 이제 딱 1선발 다운 모습을 보여주니까 아, 감독님이 좀 안도를 했고, 지금 150인데 나중에 더 더워지면은 뭐 155까지 가는 거 아니냐라는 농담도 하셨고, 또 이제 만약에 내년에 로건이 같이 한다면은 내년에는 이제 제발 시즌 초반부터 <laughs> 몸을 좀 올려달라 이렇게 따로 주문을 해야 될 것 같다라는 얘기도 하셨습니다.
네네. 네. 이제 와서 할 수 있는 얘기지만 스캠 때 근데 언론사 온 데가 저희 세 군데 있었나요? 저희까지 해가지고 감독님이 약간 사석 비스무리한 자리에서 이제 <laughs> 로건 걱정을 좀 하셨었잖아요.
그렇죠.
저희도 이제 완전 초반이니까 그걸 바로 보도하기도 좀 그렇고 지켜봐야 되는 상황이고, 또 감독님도 선수 본인만의 루틴이 있는 것 같다, 아까 박신 기자 말했던 것처럼.
네.
그래서 좀 약간 걱정, NC가 항상 외국인을 잘 뽑았는데 이번에 아닌가 이런 생각을 했는데 역시 잘 뽑았다 NC는.
그렇죠. 네.
네, 하트를 보내고도 이렇게 좋은 또 외인을 데리고 온다는 게 역시 NC다 라는 생각이 들었고, 또 약간 로건 선수가 항상 초반에 2, 3점 내주고 퀄리티 스타트 이런 식으로 돼가지고 약간의 좀 아쉬움이 있었는데 이번에 8이닝까지 먹어주면서 이제는 의심할 필요가 없다 로건을.
맞습니다. 네. 음, 그렇죠. 맞습니다. 네. 그렇죠. 이 1선발에게 바라는 모습을 충분히 다 보여주고 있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네네. 그래서 약간 팔색조 스타일이었는데 이제 속구까지 장착을 해버려가지고 <laughs> 이제 만능이지 않나.
그렇죠. 네. 네.
그래서 이제 우리가 5할 승률로 갈 날만 남았다 라는 좀 희망 회로를 돌리면서 <laughs> 방송을 오늘 마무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얼마 안 남았죠, 이제. 네. 맞습니다. 네.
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고요. 또 저희 방송 댓글에 또 궁금하신 부분 있으면 댓글 남겨주시면 또 저희도 취재할 때 도움이 되니까요. 저희가 생각 못했던 질문을 할 수 있는 거니까 댓글로 궁금증 많이 남겨주시길 바라고요.
맞습니다. 네. 네.
마지막으로 하나 좀 말씀드리고 싶은 게 트위터나 인스타그램으로 궁금한 분 것들을 좀 질문 남겨주시는 분들이 있어요.
음,
너무 감사하고 그것도 보고 이제 참고해서 실제로 더그아웃에서 인터뷰도 하긴 하는데, 특히 제가 이제 그걸 보고 이제 답장을 드릴 때도 있는데요.
맞습니다. 네.
답장을 제가 다 못 드리는 이유가 예전에 이거를 한번 제가 정말 이제 초창기라서 성심성의껏 제가 아는 한에서 답장을 드렸는데 포토샵으로 지어가지고 조작을 해서 엔팍 385에서 이렇게 얘기했다 이래가지고 이제 가짜뉴스를 퍼뜨리는 분들이 있어가지고 이게 또 좋은 마음으로 했는데 악용되는 사례가 있어서 좀 답장을 드리는데 신중해지더라고요.
음, 와우. 아, 네네네.
웬만하면 사실 답장을 좀 잘 안 드리고 있고 하트 표시로 이제 읽었다 라는 <laughs> 표시만 좀 해드리고 있습니다.
음, 음, 음.
그래서 그런 부분 좀 사정이 있다는 거 이 방송을 빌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네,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주에도 또 알찬 소식 가지고 돌아오겠습니다. 저는 지금까지 김현수였습니다.
네, 박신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